네, 지금까지 산과 염기를 다 수업을 하셨죠? 예, 산의 종류가 어떤 것이 있고, 산의 산만의 공통적인 성질이 무엇이 있는지, 또 염기만의 공통적인 성질이 무엇이 있는지 다 공부를 하셨는데요. 이것을 이제 직접 실험으로 이제 확인을 해보시고요. 연두님은 자꾸 들어오네요. 어, 두 번째로는 이제 산염기 중에 한 가지를 골라서, 그 표 안에 있는 것을 골라서 이제 조사를 해보려고 합니다. 예, 세 번째로는 이제 산염기 마무리 문제를 풀어서 선생님한테 보내는 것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 수업에 자꾸 이게 좀 빠딱빠딱하네요. 왜 그럴까요? 예, 수업 오늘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프레지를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이건 뭐죠? 이거요. 지시약. 지시약이죠. 지시약. 우리가 공부한 피피 페놀프탈레인 용액이죠. 엠오는 뭐였죠? Methyl orange, 비티비 용액이죠. 각각의 용액의 이제 색깔을 이제 쭉 보셔, 보실 수 있는데요. 이 중에 오늘 이제 피피 페놀프탈레인 용액을 직접 한번 떨어뜨려 보시죠. 색깔 염기성일 때 붉은색이죠. 그리고 이제 피에이치에 대해서 보시겠습니다. 피에이치는 시험지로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는데, 시험지 색깔이 어떤 색으로 나타나냐에 따라서 얘가 산성이 강하냐 또는 중성이냐 염기성이냐를 이제 우리가 알 수 있죠. 산성 용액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? 어, 우리도 지금 막 냄새 좀 나죠? 예. 홍어예요? 아, 식초다, 사이다, 뭐 포카리스웨트, 레몬즙, 묽은 염산이 하고요. 여기 칠판을 보실게요. 실험을 우선 이렇게 설계를 해서 하시고요. 볼펜을 작성해 주세요. 책도 참고해 주시고요. 책은 이백오 쪽, 이백십이 쪽 참고하시면 됩니다. 또 그거 다 하시면은 이제 두 번째로 하시고 이제 세 번째도 이제 같이 해보도록 할 텐데요. 오늘
조장이란 놈이 거기서 조장 내 거 보여줄게.
조정 바꾸자 그냥. 유조 유조.
먼저 염산을
염산이니?
놓을 데가 없지, 이걸로.
그 위에다 놓으라.
음, 이걸 바닥에 놓고.
아.
얘는 퍼지는데 얘는 자꾸 눌려.
빨갛게 변했습니다.
여기다가
증류수는 어떻게 나오지? 그냥
증류수 뿌려 그냥. 어쩔 수 없지. 내 손에다 뿌려.
핀셋을 묻지. 아, 좀 위험하네.
야, 저걸로 뿌려야지. 왜 그래 나한테?
아, 그래. 뭐 하는 건데 우리 담은 의의가 없어가지고.
전선과 건전지요.
이것만 있어도 되지 않을까요? 한번 해보겠습니다.
변하지 않을까요? 색깔이 변하지 않을까요? 안 변하면 이건 뭘까요? 중성이면 안 변할까요?
아니죠. 그냥 색깔 없.
산이면 안 변하겠죠.
그렇죠. 그냥
야, 이거 턱 안에 얘 지금 코 막고 있어. 코 막아서 턱에 생겼다. 아까 그거 어디 있어?
아, 망했어 우리 실험. 아, 아 망했어.
잠깐만. 우유 망했다. 여기서 뜯었어.
지금 조별로 선생님이 스마트 패드를 서랍에다 넣어놨어요.
어? 깜짝 선물이에요?
예. 학교 거니까 뭐 가져갈 수는 없는데요. 아, 여기 번호에다 동그라미 쳐서 일 번, 칠 번, 십삼 번, 십구 번, 삼십삼 번, 이십오 번 서랍에다가 패드를 넣어놨는데, 예, 이 서랍에 패드를 꺼내셔가지고 이 번과 삼 번을 이제 조별로 이제 하시면 되는데, 패드가 이제 개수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개별로 줄 수는 없고요. 사실 할 때는 개별로 할 수밖에 없지만 나눠서 쓰세요. 예. 예, 두 명이서 같이 쓰시거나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세 명이서 같이 쓰시거나.
진짜 냄새 안 난다?
예. 이 번은 이제 산 또는 염기를 하나 골라서 조사하는 거고요. 삼 번은 이제 문제 푸는 것이 되겠습니다. 예, 일 번 이제 마무리 하시죠. 예, 실험이요. 아직도 리트머스래? 제일 처음에 나온 리트머스를?
세 번째 거.
리트머스 제일 처음이잖아.
흘렸더니
그 전 전류.
아, 전류할 때 필요하다고?
리트머스 종이가
그래.
머리에 이제 없어 빨간색.
빨간색
니네 산성이야?
야, 이거 왜 다, 야, 다 이상하게 뭘 봐?
응?
하나만
이거.
산성이면 뭐 푸른, 푸른색으로 해서 염, 그 염산 묻혀가지고 하면 이렇게 안 해.
니네 하나만 있냐? 어떻게 줘?
뭐라 그래야 돼?
아, 열심히 삼 번을 하고 있어.
왜 모두 반응하지 않았다요?
아,
어? 이거 안, 이거 색깔 안 변해.
야, 이거랑 이거랑 다른데?
근데 안 변하는데?
이거는 이 수산나트륨
가지고
아, 연기 안 나.
이온이고 이건 암모니아잖아. 이 두 개를 써야 돼?
검색 또는 뭐 책 읽으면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편하게
수산화나트륨에서는 암모니아수에서는
그게 뭔지 써도 되고 뭐 처음지 써도 되고 얘가 어디에 쓰이는지 써도 되고
이것 중에 하나를 고르라.
여, 여기에서 산염기 나눠진 거에서 또 하나 고르란 거잖아.
얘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
그러겠지?
염산하자. 염산이 제일 쉬워.
근데 아무래도 검색을 하면 좀 더 많은 내용을 알 수 있을 것 같네요.
암모니아 냄새 나잖아.
책에 있는 것뿐만 아니라.
염산.
근데 이게 그거야? 그러니까 산과 염기.
아직 모르면 갑자기 아, 내가 발표할 피피티다 이렇게 생각하고 발표할 피피티다 해보라고.
주영이 다 적었어?
들어갔어? 응.
그러니까 자세하게 알아볼 산 또는 염기를 하나 골라서.
우리 이거 이 번, 삼 번에서
근데 이 중에서 하나만 고르면 되는 거야.
예예, 하나 고르면 돼요. 두 개, 세 개 하고 싶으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.
나 지금 피피티 발견했어.
아, 이거 벌써 한 번 하네.
큐알 찍은 거야? 아니?
야, 근데 벌, 볼펜으로 쓰라고 하지 않았냐?
접속 로그 구글은 접속하면은 그 로그 뜨거든.
얘는 어디 갔어? 먼저 학번과 이제 이름을 쓰시오 이랬죠. 이 학년 십일 반 뭐 몇 번이다.
그 문제 좀 풀고
뭐 이름 뭐 김,
피피티 형식
김 쓰시고요. 김 누구 누구 누구겠죠. 그리고 이제 일 번 이렇게 간단하게 푸시고요. 이 번도 이렇게 간단하게 푸시고 삼 번과 사 번 염기 문제예요. 푸시고 사 번도 이렇게 푸시면 돼요.
네 핸드폰 하면
이거 너무 어렵지 않아?
아, 너 좀 좀 무서워.
야,
큐알코드의 원리가 뭐야?
네 명이 다른 반, 다른 반. 이 반 학생이 아니라 다른 반 학생이 보낸 거네요. 지금 선생님이 임의로 막 넣어놓은 것이 지금 삭제를 해야 되겠네요. 학생이 이제 입력한 게 아니라.
뭐에다 뭘 넣었다고?
그러니까 염산에다가 마그네슘 리본을 넣었는데
그래서 시간상 지금 수업을 이제 마무리 하고 싶은데 많은 학생들이 하고
이게 생겼거든요.
근데 왜 층이 생겨?
계셔가지고요. 삼 번이 지금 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. 혹시 다 많이 마무리를 못 하시게 되면은 시간이 좀 더 걸리죠.
중간에 파란색 부분이 넓어진다.
예, 어쩔 수가 없었어요. 선생님 일 인당 하나 지급하고 싶었는데 다른 선생님 가셔서 하셔서
아, 이런다 뭐야? 아, 너를 멍청하게 하지 마. 인간으로 수학자가 살아야지.
예, 기계 너무 양해 부탁드리고요. 못하신 거는 삼 번 같은 경우는 혹시 숙제를 큐알코드 필요하시죠? 또는 주소를 적, 적어 가시거나 큐알코드 그 부분만 이렇게 잘라가셔도 되겠고요.
빨리 빨리 하는
이제 수업을 이제 여기서 끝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일 번이야?